음. 자, 이게 그냥 한마디로 얘기하면 된다, 알았지? 어. 그럼 전력량의 열량 단위인 칼로리로 변환시킨 법칙입니다. 얘기하면 되고, 이 면접에 가서 얘기하면 되고, 면접, 지금 면접 보고 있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 해볼게. 자, 아까 전력량이지? 어. 전력량이잖아. 전력량은 뭐라고? 전력량은 전력 곱하기 뭐라고? 시간이잖아. 그지? 어, 어. 자, 그럼 봐봐. 이게 단위를 바꿔볼게. 이게 일 와트를 하자. 이게 뭐라고? 일? 일 와트를 할게. 알겠어? 어, 그러면 이거를 일 초로 할게. 뭐라고? 일 초로 할게. 어. 그러면 일 줄 per sec라 와트는 이게 뭐지? 일 초가 있지. 어, 그럼 이거 단위는 뭐라고? 일 줄이야. 그러면 이거 단위는 오는 것은 줄이 나온다고, 줄이. 어? 이 줄 단위를 열량으로 고치고 싶은 거야. 어? 어. 그래서 칼로리라는 단위를 알아야 돼요. 칼로리. 칼로리. 어. 열역학에서 할 건데, 열역학에서. 열역학에서 할 건데. 어. 자. 어차피 열역학에서 알아야 되는 내용이다. 열역학에서. 우리가 일 킬로칼로리를 정의할 수 있어요. 일 킬로칼로리. 일 킬로칼로리라고 이거. 오케이? 열량을 나타내는 단위인데, 우리 이제 밥 한 공기는 몇 킬로칼로리라고 얘기하잖아. 그 칼로리야. 어. 그러면 일 킬로칼로리 순수한 물 일 킬로그램을 어차피 알아야 되는 거다. 어. 일 도씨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이야. 이걸 뭐란다고? 일 칼로리라고 해요. 열역학까지는 안 할게. 어. 그러면 일 킬로칼로리의 열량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 일을 해줘야 돼. 일을. 일, 어? 일, 어? 어. 그럼 이게 사백이십칠 킬로그램 포스의 메다 일을 해줘야 돼. 이 정도 일을 해줘야 돼. 어, 줄이 찾은 거야, 줄이. 이게 줄의 법칙이야. 어. 그러면 일 킬로그램 포스는 구 점 팔 뉴턴이야. 일 점 팔, 일 킬로그램 포스는 뭐 구 점 팔 뉴턴이야. 일 킬로그램 포스는 구 점 팔 뉴턴인 거는 몇 번 했으니까. 어. 그럼 이걸 찾으면 이게 사, 사, 일, 팔, 오 뉴턴 메다가 줄이야. 뉴턴 메다가 뭐라고? 줄이야. 근데 우리 시험에서는 계산기를 사용했었기 때문에 이걸 킬로줄로 고치면 사 점 이 대략 킬로줄이야. 대충 사 점 이 킬로줄로 한단 말이야. 계산기 없는 시험에서는.
이해되지? 어, 넘어가자. 자, 그럼 봐. 키로 키로 약분해봐. 키로 칠, 십의 삼승, 십의 삼승이지.
네.
열역학에서 어차피 알아야 된다. 그럼 일 칼로리로 얘기를 하면 여기 얼마야? 사 점 이 줄이야. 오케이?
네.
어. 뭐 일 킬로칼로리가 사 점 이 킬로줄이니까 일 칼로리는 사 점 이 줄이라고.
네.
그럼 역으로 일 줄은 얼마냐? 사 점 일을 나누면 돼. 일, 일 줄은 얼마 칼로리 물어보잖아.
네.
그러면, 그럼 역으로 찾는 게 사, 그럼 이거는 일 줄을 고치, 일 줄을 사 점 일을 나누면 돼, 알았지? 어, 그럼 영 점 이사 나와. 얼마? 영 점? 오케이?
네.
여기 사 점 일 나누면 돼, 알았지? 어. 그럼 일 줄은 얼마라고?
영 점 이사.
칼로리야. 그러니까 무슨 말 알겠지? 일 나누기 사 점 일 하면 이게 나온다고.
네.
이걸 외우든 이걸 외워. 둘 다 외우든지.
네.
어. 단위 환산인 거 알았지? 어, 단위 환산인 거야. 열역학에서는 위에 거 따라야 돼. 열역학에서 이거 따라야 된다. 열역학에서는.
네.
어. 그럼 일 칼로리는 얼마다고? 사 점 이 줄이고, 그럼 여기 사 점 일을